골프하세요.
골프하세요.
네, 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이제 흐름에 대해서 좀 레슨을 했다면, 이번 시간에는 이 채 무게에 대해서 휘두르는 원리를 좀 레슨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 스윙을 일단 하나 쳐보면서 저번 시간에 한 걸 얼마만큼 했는지 확인하고 바로 레슨 진행할게요.
네.
<laughs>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오케이. 그럼 스윙을 한번 같이 볼게. 첫 번째로 우리 저번 시간에 이제 축 그어놓고 이제 머리축이 갔으면 다시 돌아와야 된다는 거를 레슨했고, 그래도 아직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전보다는 훨씬 나아진 걸 확인할 수가 있고, 근데 지금 내가 스윙을 쭉 봤을 때 오늘은 지금 이 팔로스루가 <laughs> 이 부분이 지금 일자로 쫙 뻗어지는 게 참 안 좋아요. 이 동작은 부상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동작에 대해서 어떤 레슨을 할 거냐면, 골프는 정말 중요한 게 헤드, 이 쇠 무게로 원을 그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처음에 이제 지연이의 스윙을 보면 takeaway 지나와서 하프 스윙 올라올 때 이렇게 채 끝이 이렇게 90도를 이루면서 헤드가 이제 손 위로 잘 올라온 걸 확인할 수 있는데, 탑스윙도 굉장히 좋아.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하고, 다운스윙 내려와서 임팩트 후에 이제 팔로스루 갈 때 여기서 <laughs> 보면 팔을 쫙 뻗으려고. 이 동작이 왜 나오냐면, 어드레스 한번 해봐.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은데, 백스윙 올라갈 때는 우리가 이제 이 쇠 무게가 이 원리를 먼저 설명해주면, 항상 지렛대의 느낌으로 우리가 무언가를, 이게 골프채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무언가를 들었다가 내려 찍을 건데, 들 때도 힘을 효율적으로 쓰려면 쭉 올라갈 때 이렇게 몸으로 들어 올리는 게 아니고 지렛대의 원리로 헤드 끝을 이 손목으로 지렛대로 원을 쭉 이렇게 그어서 쥐어서 올려줘야 이 무게가 툭 이렇게 떨어지는데, 지금 보면은 그 느낌으로 잘 올라가고 있어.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와서 칠 때는 반대쪽도 대칭으로 이루면서 헤드 끝이 이제 반대쪽도 지렛대 느낌으로 탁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이제 난 멀리 치고 세게 칠 거야 하면서 올라갔다 내려칠 때는 헤드 끝으로 원을 그리는 게 아니고 이 손으로 자꾸 어깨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헤드 끝이 원을 그리는 게 아니고, 내가 한번 보여줄게. 올라갔으면 헤드 끝이 다시 반원을 그리면서 임팩트 후에 탁 치고 올라와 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내려오면서 이제 헤드 끝이 원을 그리지 못하고 직선으로 뻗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은 90도가 아니고 거의 180도로 지금 펴지는 모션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연습할 때는 어떤 연습 방법이 굉장히 좋냐면, 항상 골프는 공만 친다고 늘지 않아. 항상 어떤 연습 방법으로 내가 해야 이 능률을 올릴 수 있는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처럼 90도로 올린 상태에서 여기서 손목을 자연스럽게 360도로 원을 그리는 연습을 한번 해보자. 내가 한번 느낌만 주면은 90도 올린 상태에서 하나, 둘, 지금 여기서 좀 교차되는 느낌을 잘 느껴야 돼.
음, 음,
이 느낌. 근데 여기서 지금 지연이가 어떻게 하냐면 백스윙까지 잘 올렸다 칠 때는 이렇게 <laughs> 퍼가지고 쫙 뻗어버리니까 원이 그려지는 느낌이 아니고 이 손목이 엄청 지금 유연하게 돌아가야 된다는 게 느껴져야 돼.
포. 네, 느껴져요.
그치? 그치? 그 대신 지금은 헤드 끝이 원을 그린다고 해서 힘을 놔버리면 안 돼.
음,
힘을 놔버리는 게 아니고 바이킹 보면은 항상 내려올 때도 가속이 붙지. 가속이 붙는 것처럼 항상 골프는 놓는 것도 아니고 때리는 것도 아니고 지나간다. 스윙. 항상 스윙을 해주면서, 그렇죠.
지나간다.
스윙을 해주면서 헤드가 손목 위로 탁 치고 올라올 수 있도록 이 원을 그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 그리고 지금 포커스로 집중해야 될 부분은 오늘은 이 헤드 끝. 어드레스 헤드 끝이 처음에 백스윙 올라갈 때도 원을 쭉 지렛대 느낌으로 그렸다면 임팩트 들어오고 나서도 헤드 끝이 원을 쭉 반원을 그려주는 이 느낌을 연습하는 거야 지금.
음, 네.
백스윙 올라와서 헤드 끝이 반원을 그려주고. 오, 아까보다 좀 어깨 힘 빠져진 것 같은데?
약간 원을 생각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하나만 생각하면 돼. 아까 올린 상태에서 손목이 부드럽게 이렇게 교차되는 걸 어떻게 보면 이거는 손목을 안 쓴 것도 아니고 손목을 인위적으로 쓴 것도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관절이 써졌다라고 우린 표현하거든.
음,
근데 이제 초보자분들한테 손목을 쓰지 말라고 하면 지금처럼 뻗어지는 거야. 근데 왜 프로들이 손목을 쓰라고 레슨을 안 하냐면 손목을 쓰라고 그러면 다 인위적으로 확 써버리니까 일단은 쓰지 말라고 레슨을 하는데 이런 원리를 일단 깨닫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지.
음, 음,
이렇게 손목이 쓰여진다, 자연스럽게 관절이 써진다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
음, 음,
이 느낌으로 어드레스하고 백스윙 올라가서 내려올 때도 손목이 자연스럽게 써지는 느낌.
음, 오케이.
오케이, 한번 빈스윙 한번 더 해볼게요.
네,
하나, 둘, 탁 치고. 그렇죠. 그래, 처음에 공을 세게 치지 말고 이 느낌으로만 한번 스윙을 세 개만 해보자고.
네.
그래서 올라와서 헤드 끝으로 원을 그어주는 느낌. 그래, 처음에는 왼쪽으로 많이 갈 거야.
오!
왜 그러냐면은 손목이 자연스럽게 써지니까 원래 쳤던 것보다는 헤드가 빨리 닫힐 수가 있어.
아, 아, 아,
근데 오늘은 저희가 뭐 하체 얘기도 안 하고 다른 부분 얘기도 안 하고 온전히 헤드 끝으로 이 원심력을 올바르게 그리는 이 원리에 대해서 레슨을 하다 보니까 공은 사실 신경을 안 쓸게요.
음, 네.
스윙만 좀 볼게요. 일단 백스윙이 올라와서 치고 나서 그래도 여기서부터 이미 늦은 거야.
아,
우리가 takeaway 가면 항상 내가 강조하는 게 takeaway, 여기 손 허리 높이를 takeaway라 그랬잖아. 그때 지금 헤드가 손보다 어디 있지?
위에 있어요.
위에 있지. 근데 지금 지연이가 반대쪽 가서 치고 나서 보면은 손이 허리 높이 왔을 때 지금 헤드가 어디 있지?
아, 그러네. 아래 있어요.
이번에 헤드가 아래 있지.
네, 훨씬 아래.
이미 헤드가 반원을 그려서 올라오는 게 아니고 이미 힘으로 뻗었다는 거야. 그래서 자꾸 헤드가 생각보다 옆으로 지금처럼 꺾는 건 아니고 생각보다 빨리 올라와야 되는데, 약간 간단하게 설명하면 우리가 하프스윙 때 헤드가 지금 어디 있어?
응, 응.
이 위쪽으로 90도로 올라왔지.
위에 있어요. 응.
그럼 여기도 반대쪽 대칭이 나오게 이렇게 위로 올라와줘야 되는 거지. 근데 만약 여기서 이쪽으로 가게 돼버리면 공이 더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고 올바른 원심력이 나올 수가 없다는 거죠.
음, 음,
이렇게 원의 크기가 항상 손 위로 이렇게 올라와줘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음, 음, 음.
이런 느낌. 오, <laughs> 이런 느낌.
조심하세요.
네, 한번 해볼게요. 나 같은 경우에도 지금까지 20년 정도 골프 치면서 뻗는 느낌으로 안 하고 항상 한 손으로 해도 이 원을 이렇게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음,
이렇게.
음,
그래서 손의 움직임 봐봐. 생각보다 손의 움직임이 엄청 없지.
음,
근데 지금 지연이는 여기서부터 여기 백스윙은 잘했는데 칠 때 손의 움직임이 갑자기 많아지는 거야.
음,
그러면은 우리가 이 헤드 끝으로 원을 그리는 게 아니고 이 손은 작은 원을 그리고 헤드 끝은 큰 원을 그려야 돼.
음,
골프 스윙 할 때는.
음, 아, 어,
근데 손이 큰 원을 그려버리는 거지. 그러면은 오히려 헤드 끝이 가속이 붙는 게 아니고 감속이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오늘은 몸, 뭐 하체 다 배제하고 손의 느낌과 헤드 끝의 느낌을, 손은 작은 원을 그리고 헤드 끝은 큰 원을 그리는 이 느낌을 모션으로 좀 한번 보여줄게.
음, 네.
그래, 느낌에는 굉장히 손이 뻗어지는 느낌이 아니고 헤드 끝으로 원을 그리는 느낌으로 하면, 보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헤드 손 높이 허리 왔을 때 쭉 헤드가 치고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각도가 90도, 이게 L자라고 해서 L2L 스윙이라고도 하는데, 이 치고 나서도 모션 같이 봐보자. 난 여기서부터 맞고 나서 헤드, 손이 원을 그리는 게 아니고 손보다 헤드 끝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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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서 이제 헤드가 손 위로 올라가죠.
오, 오, 올라갔다.
그래야 이 팔로스로 올라가면서도 여기 90도가 나올 수 있다는 게, 이게 굉장히 오늘 레슨의 핵심 포인트.
오, 대박. 오,
이 연습을 하루에 100개씩 하면 오래 걸리진 않아요.
네.
근데 뭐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내가 어떤 방법을 가지고 연습 방법을 가지고 하는지에 따라서 능률이 오르기 때문에 공 왼쪽으로 가든 뭐 안 맞든 상관하지 말고 오늘은 이 연습 100개 하고 갑니다, 집에.
음, 네. 100개요? 집에 못 가겠군요.
<laughs> 아, 100개 금방 쳐요. <laughs> 그렇지, 그 느낌을.
아, 빨리.
공 안 맞아도 되니까 어떻게 하면 그 모션을 만들 수 있을지.
음.
끝으로 가볍게 탁. 다시, 다시. 이거는 근데 연습량이 좀 필요할 거야. 그래서 오늘은 <laughs> 공은 중요하지 않지만 <laughs> 잘하고 있어요.
근데 좀 펴졌다. <laughs> 네. 조금 일자로 갔는데?
네, 다시 한 번 더. 세 개만 더 쳐볼 건데, 느낌에는 헤드가 공을 치고 나서 접으려고 하면 되죠.
네. 네.
치기 전부터 올라오면서 올라와 버려야 돼, 손 위로.
치기 전에 약간 여기서 저거.
헤드 끝만 생각하세요. 헤드 끝만, 그렇지, 헤드 끝만 생각하면서 두 개 더.
네.
두 개 더 칠게요.
이번엔 아예 반대로 갔어요.
아, 이거 shank 난 거예요. 이거는 반대로 <laughs> 열려 맞은 게 아니고 안쪽 맞아서 shank 난 거예요.
아. <laughs> 아, 아, 싱크.
<laughs> 골프하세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응,
진짜 극단적으로 연습해 줄게.
응, 응.
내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나
어떡해. 못해요.
이거 지금 못 꺾으면 나 엉덩이 맞으니까. <laughs> 한번 쳐봐.
결혼 못해.
아, 나 엉덩이 맞으면 아파요.
<laughs>
안 맞게.
아, 어떡해. 못해요.
맞아도 내가 맞으니까 집중하시고.
아, 네, 네. 어. 너무, 너무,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너무 무서워.
<laughs> 걱정하지 마.
아니, 그냥, 아, 네, 네.
나 안 맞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 헤드만 빨리 올리면 돼.
응.
잘할 수 있어. 화이팅.
좀 잘한 것 같아.
아낌없이 주는 나무. <laughs> 좀 좋아지잖아.
와! 오! 잘했는데? <laughs> 근데 뒷모습이 약간 좀.
엉덩이 헤드 조금씩 올라가잖아.
<laughs>
<laughs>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뭐지, 이 연습 방법은?
그래서 이번에는 피니시까지 안 하고, 우리의 오늘 목표는 팔로우스루 올라올 때 헤드가 이제 올바르게 원을 그리는 걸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팔로우스루에서 한번 멈춰 볼게요.
네. 응. 음. 아, 거기까지만 올려요? 네.
하나, 둘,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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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올라온다는 느낌.
저 방금 잘했어요.
한번 볼까요?
아, 공은 좀 이상한데, <laughs> 자세를 봐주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공은 안 볼게요. 짧게 올라온다는 느낌.
어.
오, 이렇게. 일단
아니, 이게 느낌이 좀 다른데?
이 원리를 깨닫는 게 제일 중요해.
여기 뭔가 이렇게 짧게 착 올리는 그런 느낌이었어.
일단은. 왜냐면은 이게 양쪽 다 대칭이 맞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를 백스윙 올라갈 때 오른발 접죠. 근데 팔로스루 갈 때는 왼발도 접어야 돼요. 근데 프로들 보면은 다 쫙쫙 펴져 있으니까 다들 여기서 뻗으려고 하니까 오히려 이 원심력 가속이 붙기 때문에 당겨지는 거야.
음, 음, 맞아. 아, 음, 음, 아,
치킨윙도 나오고 갈비뼈 다치고 막 어깨 다치고 막 엘보 이런 분들은 다 이 동작을 못 하기 때문에 골린이 여러분들도 사실 공을 세게 치고 스윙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원리를 빨리 깨닫는 게 먼저 내 몸에 아, 채를 휘두르는 원리 느낌이 이런 느낌이구나를 익힌 후에 스윙 배우고 뭐 모션 배워야지 이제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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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모션 같이 볼게요.
네.
그래, 오늘 느낌 지금 온 것처럼 이거는 연습량이 좀 많이 필요해.
음.
그래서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이제 첫 번째 거랑 바뀐 게 맞고 나서 헤드가 이제 올라오지.
좀 올라왔어, 올라왔어.
헤드가 이제 90도 이렇게 올라오잖아.
네.
이 느낌을 하루에 100개씩 다음 시간까지 연습해 옵니다.
아, 네, 네, 네.
아시겠죠? 골프하세요. 오늘 방 마지막 샷 한 것처럼 꼭 연습해 오기.
네.
그러면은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는 이 몸의 골프 스윙의 원리를 배웠고, 오늘 채 끝의 원리, 휘두르는 원리를 배웠고, 다음 시간이 되면 그때부터는 뭐 힙 동작이나 이런 부분들 배울 테니까 가까이 오시고, 오늘 좀 소감 간단하게 짧게 느낀 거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음. 음, 네, 네. 아, 일단은 지난 시간보다는 사실 제 몸에 원래 있던 습관이 워낙에 좀 안 좋은 습관이 있었다 보니 고치는 게 한 번에 되지는 않는 것 같기는 해요.
사실 맞아요.
네.
연습량이 좀 필요하고.
예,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기는 한데, 근데 마지막에 좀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아까 지금 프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공을 치고 나서 올리는 게 아니라 치기 전에 뭔가 탁 올려치는 느낌으로 하니까 아까 말씀해 주셨던 느낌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 우리가 이 채로 치고 나서 올리려고 하면 이 원의 스피드를 우리가 이걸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일단은 우리가 휘두르다가 0. 몇 초 만에 끝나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 다운스윙에서 이제 피니시까지 1초도 안 걸리는 시간을 컨트롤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뭔가 치고 나서 올리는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원이 올라가다 보니까 맞는 거야.
음,
그러니까 골프 스윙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지.
음,
지나가다 보니까 맞는 거지.
음, 오,
그래서 이 동작을 익힐 때까지 꼭 연습 많이 해오시고, 저희들은 또 골린이 프로젝트 계속 진행되니까 또 구독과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안녕.
<laughs>